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것 중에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물건은 무엇입니까? 지금 잠시 한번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가장 소중하다고 할 수 있는 물건은 무엇인가? 자, 생각하셨으면 한 번만 더 질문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가장 덜 소중한 물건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없어도 된다고 생각할 만한 가장 소중하지 않은 물건 한, 한 가지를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 머릿속에 가장 소중한 물건 하나, 그리고 가장 소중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물건 하나, 이 두 가지 물건을 떠올린 채 오늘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가장 소중한 물건이 무엇인지 실제로 보여드리려고 오늘 갖고 왔습니다. 제가 탑 쓰리를 갖고 왔는데, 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가장 큰 거. 자, 여러분 이게 뭔가요? 뭘까요?
맥북.
아, 맥북, 노트북입니다. 노트북. 이거는 제가 어저께 받은 노트북입니다. 어, 제가 선물 받았는데 제 아내 될 사람한테 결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제 지금 현재 일 순위 가장 중요한 물건이고요. 자, 우리 이 순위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자, 일 순위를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 보였어요. 자, 요거, 요거 뭐냐면요. 제 결혼 반지입니다. 결혼 반지. 결혼 반지인데, 자, 요게 일 순위, 제가 커가지고 안 보였어요. 자, 이게 일 순위입니다. 요게 일 순위고, 자, 요게 이 순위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은 뭐냐면 청바지인데, 제가 이 청바지가 제 몸에 딱 맞는 사이즈 청바지를 엄청 열심히 찾다가 딱 산 청바지예요. 그래서 이 청바지가 여기저기 막 휘뚜루마뚜루 입기도 좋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청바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청바지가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세 번째로 소중한 물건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 물건이 있는데 어느 하나, 어느 하나 버릴 것은 없어요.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 세 번째일 뿐이지 이 중에 과감히 하나를 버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나눌 성경 요나 이야기 그 마지막 시리즈 속에도 무엇이 중요한가, 누가 소중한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 시간 그리고 지지난 시간 이어서 삼 주에 걸쳐서 요나라는 인물의 시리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잠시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 우리 첫 시간의 요나 시리즈 이야기에서는 요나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달려갔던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자신의 원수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라고 말씀하신 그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절하고 반대로 전력 질주해서 다시스로 향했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다시스로 달려가던 요나를 하나님께서 바다 속에 큰 물고기를 통해 다시 한번 품어주시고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특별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무엇을 했다고 했죠?
무엇을 했을까요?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한 가지예요. 기, 그렇죠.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그 기도 속에서 세 가지를 배웠는데, 첫 번째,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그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물고기 뱃속이라는 고립된 공간 속에서 캄캄하고 세상과 단절되고 사람들과 단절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고 계신다는 것을 그의 첫 번째 기도를 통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신 장본이시며 동시에 그를 건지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의 파도로 모든 것을 이렇게 만드셨음을, 또 이것을 회복시키실 수 있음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 요나의 기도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기다리시며 그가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난 시간 세 가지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세 가지 하나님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우리 세 번째 시리즈 이야기로 어, 오늘 요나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어, 지난 시간 우리 이야기와 오늘 말씀이 시작하는 그 사이에 중간에 간극이 있어요. 요 중간 앞에 스토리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던 끝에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 뱃속에 있던 요나를 육지 위로 꺼내십니다. 육지 위에 딱 떨어진 요나가 어디로 향했을까요? 다시 다시 다시스로 향했을까요? 아니요. 마음을 고쳐먹고 내키진 않았지만 천천히 니느웨를 향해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쪽으로 가라고 하셨으니까요. 이렇게 니느웨를 향해서 그들이 죄를 지어 하나님께 심판받을 것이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러 요나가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걸어가 니느웨에 도착했는데 이 니느웨 땅이 장난이 아닌 겁니다. 얼마나 컸냐면요, 삼 일 길 동안 다녀야 다 돌아다닐 수 있을 만한 거대한 성읍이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여러분, 요나가 이 삼 일 길 동안 투어해야 되는 이 니느웨를 어떻게 걸어다녔냐면요, 이렇게 걸어다닌 게 아니라요, 제가 실제로 보지 않았지만 막 이렇게 걸어다닌 거예요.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냐면, 사실 그 전체 메시지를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얘들아, 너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으니까 하나님 앞에 너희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실 수 있어. 그러니까 멸망당하기 전에 너희 빨리 회개해야 돼. 요게 full sentence예요. 요거를 전해야 하는데 요나가 이렇게 다니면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야, 사십 일 뒤에 망한대. 사십 일 뒤에 망한대. 이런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삼 일 걸릴 길을 하루 만에 요나가 다 돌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의 걸음이 얼마나 빨랐을지, 또 그가 얼마나 짧고 성의 없게 전했을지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당연한 거예요. 요나 입장에서는 이 모든 사실을 자세히 설명해 줄 이유가 없습니다. 잘 설명해 줘서 만에 하나 그 니느웨 땅에 있던 자신의 원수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라도 한다면 그들은 구원받게 되는 것이고, 그럼 결국 자신들의 민족에게 피해가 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순식간에 빠바바바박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주 전에 편의점 아르바이트 저 하고 있는데, 아르바이트를 할 때 어, 유독 그날 굉장히 물류가 많이 오는 날이 있었어요. 여러분, 편의점 아르바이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물류가 정확하게 딱딱 정해진 시간에 오는 게 아니라 막 늦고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면 알게 될 텐데, 그 열 시에, 밤 열 시에 오기로 한 그 물류차의 그 식품들이 열 시 반이 돼서 도착한 겁니다. 그런데 제가 퇴근이 몇 시냐면요, 열 시 사십오 분이에요. 여러분, 열 시 사십오 분인데 이 물류 정리하는 게 요 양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열 시에 보통 도착하면 한 삼십 분 정도 정리를 하면 끝납니다. 근데 열 시 반에 도착한 거예요. 저 퇴근 몇 시라고요? 열 시 사십오 분. 여러분, 십오 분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돼요. 두 배 속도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빠바바바박 한 거예요. 빠바바박 해서 금방 끝냈습니다. 근데 아차! 퇴근 전에 제가 또 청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청소해야 되는 시간이 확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십오 분 정도 청소를 했는데 청소를 삼 분 만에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평소보다 정말 다섯 배 빨리 청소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빨리 청소하다 보니까 구석구석 깨끗하게 못하는 거예요. 그냥 대충 사사삭 눈에 보이는 데만 사사삭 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사삭 청소를 하니까 청소가 잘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여기 왜 안 되냐, 저기 안 되냐 하다가 열한 시 넘어서 집에 왔습니다. 어, 이거 왜 얘기했죠? <laughs> 자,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을 하는 게 마치 이런 저와 같은 다급함과 성의 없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요나는 이들을 구원할 생각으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했다기보다는 해야 되니까, 시간 안에 해야 되니까 했던 거예요. 요나는 구석구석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너희도 구원받아야 돼, 너희 집도 구원받아야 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사십 일 뒤에 망한대, 사십 일 뒤에 망한대 대충대충 얘기하면서 다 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약속하시죠. 어떻게 됐냐면요, 이렇게 성의 없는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놀랍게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한편으로는 되게 부러워요. 저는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이게 변화가 되기 참 힘들거든요. 근데 요나는 대충대충 하는 거예요. 대충대충 그냥 뭐 설교 원고를 막 당일날 아침 와서 쓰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해서 하는 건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역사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요나가 부족한 말솜씨와 성의 없는 말로 전하더라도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기 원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이 역사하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 말씀 시작하는 그 직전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회개를 하냐면요, 그들이 각 집안 사람들이 회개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키우는 짐승들도 금식을 시킵니다. 음식을 못 먹게 하는 거예요. 사실 조금 과하다 싶어요. 뭐 짐승들이 뭘 알겠어요? 짐승들이 무슨 죄를 졌겠습니까? 짐승들은 죄를 안 졌는데 그만큼이나 이, 이 니느웨 사람들이 진심이었다는 거예요. 그만큼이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겠다는 마음을 강하게 먹게 되었던 겁니다. 그렇게 니느웨 사람들과 그 땅에 있는 모든 짐승들이 음식을 끊고 물과 음식을 끊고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나라의 왕도 회개하라고 전국적으로 명령을 내립니다. 이렇게 온 나라가 회개 운동이 일어나 모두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끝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셔요. 원래 요나에게 말씀하신 것은 야, 너 가서 니느웨 사람들한테 곧 멸망한다고 이야기해줘 였는데 그 뜻을 손바닥 뒤집듯이 바꾸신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을 보고 요나가 분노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띄워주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러분, 매우 싫어하고 성냈대요. 요나가 지금 열이 이빠이 받은 겁니다. 죄송해요. 일본어 써서 굉장히 많이 받은 겁니다. 머리 끝까지 화가 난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하나님, 내가 처음에 하나님이 다시스로 가는 거 막고 저쪽으로 가라고 할 때부터 내가 이럴 줄 알아서 안 간 거예요. 막 그가 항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다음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요나는 하나님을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잘 아는 사람이 찌르면 되게 아파요. 나를 잘 아는 사람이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아는 사람이 나를 놀리거나 나에게 모욕을 주면요, 그거 되게 상처가 됩니다. 근데 요나가 지금 딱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알았는데 하나님의 좋은 성품을 비꼬아서 그가 찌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은혜 많으시죠? 하나님 자비로우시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죠? 내가 그거 알아요. 그래서 이 꼴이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가 얼마나 얼마나 잔인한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찌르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백성들에게 피해를 주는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해줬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모욕하고 있는 이 모습, 하나님께 요나가 투, 소리를 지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요나가 이렇게 분노를 막 뿜어내고 있는데 이 말씀을 쉬운 성경, 쉬운 번역 성경으로 보면 어, 그 감정이 조금 더 생생히 다가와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해요. 우리 피피티는 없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께서 그 성을 멸망시키지 않으신 것에 대해 매우 못마땅히 여기며 화를 냈습니다. 요나가 여호와께 불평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고국에 있을 때부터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았습니다. 내가 급히 다시스로 도망쳤던 것도 그런 까닭에서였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자비롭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미 알았습니다. 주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시기보다는 용서해 주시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요나는 굉장히 비참한 심정이었을 겁니다. 자신은 평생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의 대표로서 이스라엘 민족의 안녕을 위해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도 자신의 백성들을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의 백성들의 평안을 위해서는 다른 이방 민족들에게 저주의 말을 퍼붓는 것도 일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백성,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헌신한 자신에게 어떻게 보면 자신의 민족의 뒤통수를 치는 것 같은 이런 끔찍한 명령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리셨던 것에 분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급기야 이러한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오늘 말씀 삼 절을 보며 다시스로 향하는 배 위에서 했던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러분, 우리 이 주 전에도 요나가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지난주에도. 내가 배 위에서 나를 죽여! 이랬어요. 폭풍우가 치고 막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야 요나 요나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어떻게 된 일이야? 하니까 아니 나 때문이야, 나 죽여! 나 그냥 물에 빠뜨려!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 요나는 성숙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회개했어야 되는데 그냥 극단적으로 끝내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또 이럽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나름 회개하고 왔는데 이 사람 또 이러는 거예요. 차라리 내 생명을 거두어 가달래요. 나 죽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는 하나님께 자살하겠다고 말하며 더 이상 살고 싶지 않다라고 소리 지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요나에게 오늘 말씀 마지막 말씀인데 사 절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화가 난 요나에게 의미심장한 한 말씀을 던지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화내는 것이 옳으냐. 요즘 말로 바꾸면 정말 팩트로 폭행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께 이렇게 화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어, 심정적으로는 요나가 공감될 수 있어요. 자신의 민족에게 피해가 되는 일을 자신이 앞장서서 했으니까 그것 때문에 자책감이 들고 하나님이 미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에 거절했던 건데 하나님이 굳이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게 했으니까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은 모르고 하는 소리였습니다. 여러분, 요나는 그전까지 대단한 착각에 빠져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의 마음 깊숙한 곳을 파헤쳐보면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내가 하나님께 특별한 사람이다 라는 잘못된 생각이 있었습니다. 내가 속한 우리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 특별히 소중한 사람들이다 라는 잘못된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시고 사랑하신 것은 맞지만 그들만 사랑하신 것은 아닙니다. 제가 이것만 사랑하는 건 아닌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속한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요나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게 하는 원수 니느웨 사람들도 똑같이 소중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제 소중한 물건 중에 어느 하나 버릴 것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도 소중하셨지만 다른 이방의 수많은 민족들도 소중한 하나님의 소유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모르고 자신의 고집대로 하는 요나에게 오늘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뒤에 한 번 더 말씀하세요. 그 뒤에 이야기를 간단하게 줄여서 말씀드립니다. 요나가 화가 나서 가출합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멀리 도망쳐서 광야에, 사막에 나와서 거기서 나 죽을 거야 하고 이제 땡볕 앞에서 드러눕습니다. 그런데 막상 죽겠다 이렇게 하는데 더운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막, 아, 죽지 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갑자기 박넝쿨 하나가 싹 머리 위에 싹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박넝쿨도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하신 거예요. 요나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박넝쿨을 싹 준비하십니다. 여러분, 요나가 이 그늘 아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늘 아래서 얼굴 타지도 않고 시원하고 하니까 죽을라다가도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나 죽을라 그랬는데 떡볶이는 먹고 싶어. 뭐 그런 느낌인 거예요. 나 죽을라 그랬는데 막상 조그만 기쁨이 주어지니까 아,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 박넝쿨을 너무 아끼고 애지중지합니다, 요나가. 그런데 다음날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불어서 그 박넝쿨을 날려버리세요. 요나가 그 박넝쿨 잘자 내일 봐 이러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없는 거예요. 아침에 막 땡볕이 쏟아지는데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나가 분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막 왜 박넝쿨을 없애셨어요? 왜 박넝쿨을 날리셨어요? 막 화, 또 화를 내는 거예요. 나 이게 좀 이렇게 때문에 시원해서 좀 살겠는데 이거, 이것만을 왜 가져가십니까? 막 하나님께 소리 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요나에게 요나서 맨 마지막 말씀, 마지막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한 번 더 팩트로 폭행을 하시는 겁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지 않다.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너가 너의 민족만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옳지 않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루 있다 사라지는 박넝쿨을 네가 그렇게 아꼈는데 내가, 하나님인 내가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에 있는 수많은 민족들을 이 박넝쿨같이 아끼지 않겠느냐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표현의 원어의 뜻은 그것을 위해 뜨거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자신에게 소중한 박넝쿨 하나가 사라진 거 가지고 뜨겁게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내가 너와 같은 마음이다. 내가 너와 같은 마음이다. 나는 너보다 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뒤에는 어, 알 수 없는 우리 그런 엔딩을 뭐라 그러죠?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열린 엔딩이라고 그러나요? 좀 고급스러운 용어로 하고 싶은데 어쨌든 열린 결말, 열린 결말. 여러분, 그 뒤에 요나가 무슨 말을 하지는, 하, 했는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마 제 생각에 이쯤 되면 요나가 하나님 앞에 거꾸러졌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만 소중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내 착각이었습니다. 내게 박넝쿨이 소중하듯이 하나님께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저 니느웨 민족도 이 땅의 수많은 이방 민족도 소중할 것이라는 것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아마 거꾸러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요나서의 이야기를 마치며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하나님께 구별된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만 소중히 여기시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듣지 않고 있는 이 밖에 있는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처럼 소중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하나님 우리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만, 우리 안에서만 소중함을 느끼고 살아가면 안 됩니다. 요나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하나님께서 너희도 우리와 같이 똑같이 소중히 여기신다, 그 마음을 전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오늘로써 요나 시리즈를 모두 마쳤습니다. 어, 우리는 요나 삼 주간의 시리즈를 통해서 요나라는 정말 좌충우돌, 천방지축, 선지자 한 사람의 모습을 통해 그 안에 우리의 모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요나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께 반항하고 싶을 때도 있고요. 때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간들도 있을 겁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싶을 때도 있고요. 그 말씀을 절실하게 듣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귀를 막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요나를, 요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든 변함없이 신실하게 그를 맞춰 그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이 고등부의 시절을 지나 대학생이 되고 또 결혼할 나이가 되고 또 가정을 이루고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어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신앙이 항상 좋지는 않을 겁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나처럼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특별히 하나님의 귀한 사명들 이 세상 살아가는 날 동안 잘 감당하며 나아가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우리 함께 기도 한 가지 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반주해 주시면 우리 오늘 들은 말씀과 또 지난 삼 주간 들은 요나서의 말씀을 종합하며 함께 한 가지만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 천방지축 선지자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과 멀어질 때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상황과 형편 가운데 여러 모양으로 맞춰주시고 우리를 설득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 하나님과 앞으로의 남은 나날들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귀한 사명 이 땅 끝나는 날까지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오늘 이번 오늘 들은 말씀 또 지난 이 주간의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난 삼 주 동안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이 요나라는 사람의 삶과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요나처럼 때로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며 반대로 달려갈 때가 있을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내키지 않고 정말 내 마음에 와닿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에게 늘 설득하시고 우리의 동의를 구하시며 이끌어가시는 분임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삼 주간 들은 말씀 기억하게 하시고 특별히 어려울 때 하나님을 알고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게 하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 오늘 들은 말씀처럼 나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이 교회 공동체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때로는 나의 원수처럼 느껴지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모든 사람들 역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 삼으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길 원합니다. 그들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순탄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붙잡고 그 길 걸어나가길 원합니다. 날마다 믿음이 조금씩 자라게 하시며 하나님과 더욱더 깊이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나아갑니다.
제가 마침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두가 차별 없이 하나님께 소중한 존재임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가는 이들 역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사람들임을 기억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말에 우리 많은 이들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삼 주간 주신 말씀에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